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언제나 변함없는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배를 드린 만큼 믿고 예배를 드린 만큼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배의 수준이 곧 우리 믿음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영국 성공회 윌리엄 템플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느 시대에나 신자의 수준을 능가한 예배를 드린 적이 없고 예배의 수준을 능가하여 세상이 변화된 적이 없다. 개인의 신앙의 수준은 그가 드린 예배의 수준이고 그 시대의 세상의 수준은 그 시대 교회가 드리는 예배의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우리 자신이 가장 믿음이 좋을 때는 예배를 잘 드린 때였습니다. 교회 가기를 좋아했고 말씀 듣기를 사모했고 예배를 사랑할 때 우리의 믿음이 가장 좋은 때였습니다. 예배는 우리 믿음을 측정하는 영적인 척도가 되는 것입니다. 어떤 집사님의 이야기입니다. 한때 이분은 믿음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예배가 싫고 예배 때만 되면 잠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은 초등학생인 딸과 함께 교회에 왔습니다. 예배 시작 전에 딸이 이야기합니다. 엄마, 오늘은 졸지 마. 알았지? 엄마가 말했습니다. 알았어. 그런데 예배가 시작되고 장로님께서 기도를 시작하자 몸이 점점 노곤해지기 시작합니다. 장로님 기도가 길어지면서 눈도 가물가물해집니다. 그리고 이어서 설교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설교가 굉장히 길고 지루합니다. 졸음을 이겨보려고 주보를 펼쳤습니다. 왜 그렇게 오타가 많은 걸까요? 평소엔 발견되지도 않은 그 오타. 네 개나 잡아냈습니다. 교정까지 했습니다. 그런데도 설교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삼십 분이 지나자 자동적으로 몸이 앞뒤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뭐가 툭 하는 소리에 깨서 일어나 보니까 성경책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때 딸이 엄마 옆구리를 쿡 찌르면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졸지 말라 그랬지?
딸이 다시 말합니다. 엄마, 그럴 바에는 우리 빨리 요금 내고 나가자. 이 딸은 헌금을 요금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두 모녀는 얼른 그 요금을 내고 목사님이 축도하는 순간에 잽싸게 교회를 빠져나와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믿으면 그것이 잘 믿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신앙생활은 예배입니다. 예배를 잘 드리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살고, 예배를 잘못 드리면 신앙생활이 죽습니다. 우리는 사무엘상에 나오는 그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사울은 목숨을 걸고 다윗을 쫓았고, 다윗은 끊임없이 피하면서 수없는 고난의 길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계속되는 고난은 없습니다. 드디어 사울이 블레셋에 의해서 죽게 되고 사무엘하로 넘어오면서 다윗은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가 왕이 되고 나서 행한 첫 번째 일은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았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여부스 족속이 다스리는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다윗은 그 성을 빼앗고 다윗성이라고 이름했습니다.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하면서 다윗이 가장 먼저 생각한 것은 하나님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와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법궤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뺏겨서 이리저리 전전하다가 아비나답이란 사람의 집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아비나답의 두 아들 웃사와 아효로 하여금 법궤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런데 법궤를 운반하는 동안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웃사가 그 법궤를 옮겨오는 과정에서 죽었습니다. 그냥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쳐서 법궤 옆에서 죽었습니다. 법궤가 무엇입니까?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직접 지시하셔서 만든 성물입니다. 그 안에는 십계명 두 돌판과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속성을 보여줍니다. 십계명 두 돌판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만나를 담은 항아리는 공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법궤 위에는 속죄소가 있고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거기서 피를 뿌리며 하나님이 그 죄를 덮어주십니다. 이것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 구원, 공급, 용서. 하나님의 이 네 가지 속성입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서 백성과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법궤는 단순한 상자, 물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바로 하나님 자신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예루살렘에 법궤를 옮겨와야 하겠다는 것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라로 만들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아직 관리들을 임명하기도 전에, 아직 정부를 조직하기도 전에, 군대를 창설하고 왕궁을 새로 짓기도 전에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이 법궤를 옮기면서 세 사람이 나타납니다. 웃사, 다윗, 그리고 미갈입니다. 이 세 사람은 법궤를 대하는 세 종류의 사람이요, 세 종류의 예배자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떤 예배자입니까? 이 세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먼저 웃사입니다. 웃사와 법궤와의 그 관계의 핵심은 웃사가 법궤를 운반하는 사이에 죽었다는 데 있습니다. 자, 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런데 법궤를 실은 그 수레가 나곤의 타작마당쯤 오는데 갑자기 수레를 몰던 소가 뛰기 시작합니다. 웃사가 경황이 없던 중에 그 법궤를 손으로 잡아버립니다. 그 순간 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법궤를 소가 끄는 수레에 싣고 오는데 소가 뛰는 바람에 법궤가 땅에 떨어질 위기에 빠지자 웃사가 급하게 자신의 손으로 그 법궤를 붙잡았습니다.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은 선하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신데 공중의 새 한 마리도 아끼시고 들의 풀 한 포기도 사랑하시는 분이 어떻게 법궤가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잡았던 그 당신의 백성을 그 자리에서 치실 수 있습니까? 그러면 웃사는 그때 법궤를 붙잡지 말고 떨어지는 법궤를 바라보아야 했던 걸까요? 혹시 어떤 이유로 하나님께서 심기가 불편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치셨다고 해봅시다. 그렇다고 그렇게 웃사를 죽일 필요까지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웃사를 죽이셨을까요? 성경을 근거로 말씀드리면 법궤를 운반하는 방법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레위기에 의하면 법궤는 어떤 경우에도 사람이 손으로 만져서는 안 됩니다. 운반할 때도 사람의 손이 직접 닿지 않도록 법궤에 부착된 그 고리에 막대기를 끼워서 운반합니다. 수레에 실어서 운반하는 것은 당시 블레셋 사람들이 썼던 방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방법이 편리했기 때문에 차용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육 장에 보면 블레셋 지역에 있던 법궤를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로 보낼 때 소 두 마리가 끄는 실에 실어서, 수레에 실어서 이스라엘 땅으로 보냅니다. 이것이 블레셋이 썼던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법궤가 벧세메스에 도착하자마자 소와 함께 수레를 불살라 버립니다. 뿐만 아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법궤를 들여다만 보았을 뿐인데 그 자리에서 오만 칠십 명이 죽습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사람을 살리자고 그렇게 만든 법궤가 사람을 죽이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왜 법궤와 관련된 사건들이 다 하나같이 죽는 사건들밖에 없을까요? 이 모든 사건의 배경에는 법궤를 손으로 만지지 말고 운반할 때도 손에 닿지 않도록 조심해서 고리를 끼워서 운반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됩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꿰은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그런데 웃사는 그 명령을 어겼습니다. 그가 법궤를 운반한 그 일 자체는 굉장히 잘한 일입니다. 그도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 일을 맡아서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왕에 그 일을 하려고 했다면 말씀대로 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요, 하나님 자신을 상징하는 법궤에 손을 대는 것은 하나님 자신의 손을 대는 것이었습니다. 웃사는 열심이 없어서 죽은 것이 아니라 지식이 없는 열심 때문에 죽었습니다. 그는 손대지 말아야 할 법궤에 손을 대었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방법으로가 아니라 자기에게 편리한 방법으로 법궤를 이동시켰습니다. 수레에 싣고 소가 끌고 가면 고리를 끼워서 사람들이 가마처럼 운반하는 것보다 훨씬 쉽고 편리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너무나 가깝다고 생각하는 나머지 하나님을 우리 손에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래 믿을수록 이 위험은 점점 더 커져갑니다. 목사님이 설교를 하면 다 아는 소리야. 내가 몇십 년 믿었어. 나 모태신앙이야. 우리 집안에 목사가 몇 명인데. 이렇게 아는 체 합니다. 뭘 하자고 하면 그거 제가 해봐서 압니다. 안 될 게 뻔합니다. 그게 얼마나 어려운데요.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무리 오래 믿어도 하나님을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손에 붙잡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에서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은 자신이 처한 상황, 고난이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하나님을 더 모르겠다고 고백합니다. 알아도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알 뿐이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다만 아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면 내가 정금같이 된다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면 언제나 달게 받겠다는 것만, 그 사실만 안다고 고백합니다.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 백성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말라. 법궤에 바짝 다가서지 말라. 이천 규빗쯤 떨어지고 절대 가까이 하지는 말라. 이천 규빗이면 약 일 킬로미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법궤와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라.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너희와 같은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다. 그는 하나님이고 너는 피조물이다. 그는 하늘에 있고 너희는 땅에 산다. 그는 영원을 살고 너희는 순간적인 존재일 뿐이다. 그러니 너희가 그를 안다고 말하지도 말고 그를 손에 넣으려고도 하지 말라. 너희가 그를 아는 것이 아니라 그가 너희를 알며 너희가 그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가 너희를 움직인다. 여기서 우리가 실천해야 할 예배가 나옵니다. 웃사가 법궤에 손을 댔다는 것을 깊이 들어가 보면 그가 하나님을 조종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상자 안에 계신다. 그 하나님을 내가 보호하고 내가 관리하며 내가 운영하고 내가 움직일 수 있다. 이것이야말로 정말 큰일 날 생각입니다. 단순히 내가 하나님을 많이 안다는 생각으로부터 내가 하나님을 마음대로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웃사는 마땅히 죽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배를 만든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예배자의 위치에서 벗어나서 예배 관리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법궤라는 그 상자 안에 있는 분이 아닙니다. 목회자가 설교를 할 수는 있지만 설교자이기 때문에 예배자가 아닌 것은 아닙니다. 성도가 감동적인 찬양, 율동, 드라마 이런 것들로 예배에 참여할 수는 있지만 그 성도들도 예배자입니다. 자신을 공연자라고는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 누구도 예배자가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상자 안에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그 안에 넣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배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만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가 예배를 위해서 무슨 일을 했든지 하나님 앞에 엎드린 예배자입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인물 하나가 등장합니다. 바로 오벳에돔이라는 사람입니다. 웃사가 죽자 다윗은 잠시 법궤를 오벳에돔의 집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오벳에돔의 집이 복을 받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웃사와 오벳에돔 이 두 사람이 대조를 이룹니다. 웃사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오벳에돔은 가드 사람입니다. 가드는 블레셋 땅이고 골리앗의 고향입니다. 그래서 오벳에돔은 블레셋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웃사는 힘들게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고 갔고 오벳에돔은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웃사는 죽었고 오벳에돔은 복을 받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웃사는 열심히 하나님을 관리하려고 했습니다. 오벳에돔은 다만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교회에서 중직을 맡고 직분이 높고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우리가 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를 잘 드려야 합니다. 웃사처럼 열심히 해도 예배를 잘못 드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벳에돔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어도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복을 받습니다. 웃사는 많은 일을 하다가 죽었고 오벳에돔은 아무것도 안 하다가 복을 받았습니다. 예배가 중요합니다. 예배가 우리의 생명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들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웃사가 죽자 법궤를 잠시 오벳에돔의 집에 맡겨 놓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길어지자 거기 오래 둘 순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법궤를 가져오는데 여기서 다윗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사 절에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이 춤까지 추었다는 것을 보면 그의 기분이 얼마나 좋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단순히 의무감으로 법궤를 옮겨오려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적 화합을 위해서 정치적인 목적으로 법궤를 가져오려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법궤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처럼 예배를 드려볼 수는 없을까요? 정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누가 보건 말건 춤을 추면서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해 볼 수는 없을까요? 우리 생에 그렇게 한 번이라도 하나님을 그렇게 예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히브리어로 예배라는 말은 엎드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구약에서 무려 백칠십 번 이상 사용이 됩니다. 그냥 고개만 숙인다는 뜻에서 엎드린다는 것이 아니라 경외와 복종의 표시와 함께 온 마음을 다해서 엎드린다는 말입니다. 예배는 엎드리는 것입니다. 욥기 일 장 이십 절에서 욥이 엎드렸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 절에서 아브라함이 엎드렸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팔 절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로들이 엎드렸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요한계시록에서의 예배도 엎드리는 예배입니다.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자기의 관을 드리며 예배 드립니다. 옛날 성경에는 면류관을 던지며 예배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왜 면류관을 던질까요? 하나님 앞에서 면류관, 그 어떤 면류관이라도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라는 존재, 내가 가졌다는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면류관을 벗어 던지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런 예배 한번 드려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나라는 존재 다 던져버리고 전심으로 하나님만 사랑하는 예배, 그렇게 예배를 드린다면 우리가 조용히 예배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가만히 앉아서 얌전하게 예배 드릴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온 몸으로 그렇게 예배를 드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우리는 온몸으로 예배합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성령 충만한 예배를 사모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예배가 나를 이끌어갑니다. 성령님께서 예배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고 그분이 감동을 주시고 그분이 깨닫게 하십니다. 예배에 내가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이왕 예배 드리고 산다면 다윗처럼 온 힘을 다해서 예배 드리시지 않겠습니까? 지금 드리는 예배가 우리의 마지막 예배인 것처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예배의 모습이 다윗이 보여준 예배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로 미갈입니다. 마지막 예배자의 모습은 미갈입니다. 미갈은 다윗의 아내였습니다. 사실 다윗은 미갈을 사랑해서 그렇게 결혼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미갈은 사울이 다윗을 전쟁터로 보내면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오면 딸을 주겠다라고 약속해서 얻은 아내였습니다. 다윗이 미갈을 사랑한 것도 아니고 더구나 사울이 그마저 빼앗아서 발디라는 사람에게 준 이후로는 사실상 부부라고 할 수도 없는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미갈이 다시 돌아오자 다윗은 미갈을 받아주었고 그를 평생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미갈에게는 다윗 같은 믿음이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법궤를 메고 오자 창틈으로 그 모습을 미갈은 지켜봅니다. 그리고 춤을 추고 있는 다윗을 향해서 이렇게 비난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는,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미갈은 다윗이 왕의 채통도 없이 사람들 앞에서 자기 수치를 드러냈다고 생각했습니다. 미갈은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의 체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잃어버린 법궤가 돌아왔다고 하면 반가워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미갈은 반가워하기는커녕 왜 법궤 하나 때문에 왕이 채통 없이 옷을 벗고 춤을 추냐고 그렇게 비난했습니다. 이렇게 미갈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보다는 하나님 앞에서의 자신의 품위가 더 중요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다윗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이 예배의 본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왕으로 세우셨으니 나는 그를 평생 예배하고 엎드리리라. 이것이 다윗의 신앙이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예배 드리실 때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십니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낮추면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나를 높이신다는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예배 시간에 나를 낮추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면 하나님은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신다는 것, 그 사실을 믿습니까? 미갈의 문제는 그녀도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었지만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중심에 놓았다는 것입니다. 미갈의 모든 관점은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내가 예배의 주인이요, 내가 예배의 수혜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미갈은 감정적인 예배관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느낌이 좋으면 그것이 좋은 예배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느낌이 좋아야 좋은 예배가 아니라 성령이 임해야 좋은 예배입니다. 미갈은 자기에게 유익이 있으면 좋은 예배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배의 생명은 나의 유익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배가 우리의 최고의 생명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웃사의 예배입니까? 다윗의 예배입니까? 아니면 미갈의 예배입니까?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평생 예배를 여러분들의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정직하게 나아가시는 그런 행복한 예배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